시작하죠. 안녕하세요, 쩝법사 이십일 세입니다. 수로부터 진입해보도록 할게요. Let's go. 오늘은 overload 하나 제대로 키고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버프 다 켜졌고 매용 갱신부터 해서 버프 먼저 정확하게 켜고 할게요. 오케이, 다 켰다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이제 도핑을 시작합니다. 바람별, 보복힐, 그 다음에 길축 쓰고 힘, 지능, 행운, 블루 먹어주고요. 그 다음에 마슈루 써주고, 그 다음에 붕어빵도 써주고, 그 다음에 스위칭이 잘 되는지 체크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스위칭 확인, 리레랑 잘 바뀌고 있죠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스택을 쌓을 건데 잠깐만요. 어, 약간 빌드가 저는 또 바뀌어가지고 다음 일 필이 터지자마자 이제 입장을 하는 빌드로 변경이 됩니다. 자, 지금부터 스택 쌓을게요. Let's go. 아, 팩텀 타이밍을 계산해보니까 일 필이 조금 더 일찍 하는 게 맞더라고요. 일 필 그래서 터지자마자 입장을 저는 해야 합니다. 팔 초 기다리고 하는 입장이 아닌 일 필 터지자마자 입장을 시도해야 돼요. 일단 열심히 스택 달구도록 하겠습니다. 아크가 달가줘야 하죠. 아크 달구기 진행하고 대충 이렇게 하고 스택창 이만, 아, 칠만 이천 넘어가고요. 그 다음에 오 스택 쌓였고 이제 슬슬 터져요. 하고 하고 오케이, 터졌다. 빨리, 자, 아니, 어, 어, 빨리 빨리. 오케이, 괜찮아요. 이, 일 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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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킹바 쓰고 하나, 둘, 셋. 다음에 쭉 딜 넣고 여기랑 미리 써둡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. 킹바 쓰고 하나, 둘. 체력 십 퍼센트 때 슬슬 엠버링크랑 시드링 미리 켜두고 바로 팩텀. 오케이, 잘 들어갔고요. 다시 일리움 쌓아주고 다음 알터 재설치 준비. 알터 사라지는 거 보고 바로 깔아주고요. 킹바, 인펜트리 깔아두고 인펜트리 매여축 킹바 쓰고 무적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스위칭 됐고 진행하고요. 킹바. 보스가 왜 이렇게 따라오지? 알터 깔아주고 알터 깔아주고 인펜트리 킹바 리퍼 오라 십 초 뒤 깔아주고요.
킹바 알터 깔아주고 하고 됐고, 다음에 시드링 켜주고 인펜트리 엠버링크 킹바 이만 점 넘겨주고, 오케이, 일단 이만 점 넘겼습니다. 조금만 더 잘하면 되겠죠. 오늘 약간 좀 버벅거렸는데 버벅거리는 거 줄이면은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이만 점 돌파했습니다. 입구로 돌아간다.